우리 회무 처리 시간 갖겠습니다. 먼저 우리 회원 호명하겠습니다. 해주겠습니다. 우리 서기 목사님 통해서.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장유남, 황정옥, 양경옥, 김상웅, 황용석,
예. 예.
네.
박명근, 김한창, 김준현,
예. 예. 네.
배대진, 이민철, 최요한, 이건화, 김동욱, 예, 한창희, 황동수, 유승명, 김주연, 이강한, 유정신, 정금희,
네.
주디, 정일천, 박소영.
네, 감사합니다.
저
네.
벌써 됐네.
그럼 총회원?
네, 일단 진행하세요.
네네네. 네네네. 23명 중에서 7명 네, 참석하여 네, 참석하셨습니다.
잘해주셨어요. 언제 오셨어요?
지금은 성원으로 대한예수장로교 글로벌 총회 미동부노회 제14회 정기노회를 개회합니다.
절차 보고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우리 나눠드린 그 자료집 맨 뒷표지에 회무 처리 절차 나와 있습니다.
저거를 갖다 대시죠. 오케이.
나눠드린 우리 회의 자료 맨 마지막 페이지에 4부 회무 처리 절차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절차대로 진행하기를 원하시면 동의해 주시고 변경 원하시면 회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합니다.
네. 그러면 동의 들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면 예, 아니면 아니요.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예, 통화했습니다.
네. 다음.
이제 노회장님께서 시찰위원과 광고위원을 지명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참석해 주신 분, 참석하고 계시는 분 중에서 목사님이나 장로님들 중에서 시찰위원 한 분, 광고위원 한 분 지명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나 지명하세요.
네, 뭐 질문 있어요?
아무나 지명하세요. 그냥. 일어나서 불러주세요.
우리 외가 목사님도 괜찮고 뭐 여기 계신 분 두 분만 지명하시면 됩니다.
네. 네.
제가 노회장님 대신해서 시찰위원으로 정구명 목사님, 광고위원으로 백명근 목사님을 지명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동의하시면 네,
예, 동의합니다.
예, 동의합니다.
네, 가면 네, 아니면 아니. 네, 그러면 동의됐습니다.
예.
우리 그 노회장님께서 절차를 조금 잘 숙지하고 못하신 분이신 시찰위원과 광고위원은 노회장님께서 그냥 지명하시면 됩니다. 동의나 제청이 필요치 않습니다.
네.
이어서 각부 보고와 청원입니다. 먼저 서기 보고 드리겠습니다. 회의 자료 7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예, 회의 자료 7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의장, <clears throat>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네.
제청합니다.
네, 그러면 유임대로 동의하는 의견으로 왔습니다. 동의합니까?
예.
예.
네, 감사는 아니면 아니. 그러면 통과했습니다. 그 다음에 회원 문서.
허리 문서는 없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에 우리 회계 재정 보고 하겠습니다.
예. 예, 회계 재정 보고하겠습니다. 페이지 8페이지에 보시면은 수입과 지출이 있습니다. 먼저 수입부 내역은 전 2월비 2120불, 제13회 노회비 1900불, 합계가 4020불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지출부 고 전병렬 목사님 조합 및 조의금 750불, 사진 및 보도 300불, 제47회 총회 분담금 1000불, 합계 2050불. 지금 현재 잔액이 1970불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제13회 노회비 납부 내역을 예.
의장, <laughs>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제청합니다.
그러면 예하고 아니면 아니하면 해주겠습니다.
예.
예, 통과했습니다.
자, 이어서 강도사 인허증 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지난 10월 10일 날 우리 최민남 전도사님께서 강도사 고시에 응시하셨고 제가 고시부장 강윤환 목사님의 위임을 받아서 고시를 시행했습니다. 네 과목 모두 만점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강도사 인허증을 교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김정일.
강도사 합격증 노회 미동부 노회 성명 최민남, 생년월일 1952년 10월 30일생. 위의 사람은 제47회 총회가 시행한 강도사 고시에 합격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줌. 2025년 10월 10일 대한예수교장로회 글로벌 총회 총회장 김창녕 목사, 고시부장 강윤환 목사. 강도사 인허증. 본 노회는 위의 사람을 강도사로 인허함. 2025년 10월 14일 대한예수교장로회 글로벌 총회 미동부노회 노회장 황용석 목사, 서기 김동욱 목사.
네, 그 다음에 이제 신행원 호명.
자, 이제 오늘 임직식을 잘 마치시고 우리 노회 회원이 되신 신입회원 두 분을 호명하겠습니다. 두 분 호명할 때 크게 이해해 주시고 우리 나머지 노회원들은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김수정, 네, 박이주.
일어나주세요.
자, 신회원 호명 마쳤고요. 두 가지 의논들의 신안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몇 달 전에 우리 김완창 장로님 댁에서 임원회를 가졌습니다. 그 임원회에서 저희가 두 가지를 의논을 했는데요. 하나는 지금 우리 노회에 소속된 목사님들이 뉴욕 총신이나 뉴저청신을 졸업하신 분들이 계시고 다른 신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통상적으로 교단 신학교가 아니고 다른 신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그 노회에서 실시하는 편목 과정을 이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편목 과정 이수에 관해서 확립된 원칙이 없었습니다. 그 편목 과정을 이수한 분들한테 수업료를 받아야 되느냐, 받으면 얼마를 받아야 되느냐, 어느 기간 동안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것을 지난번에 저희들이 임원회에서 의논하기를 뉴저지 총신에서 1년간 수학하는 걸로 편목 과정을 대신한다. 수업료는 내지 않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러면 뉴저지 총신에서 편목 과정을 대행하는데 뉴저지 총신이 하는 수고에 대해서 우리 노회가 좀 보답을 해야 될 거 아니냐. 더군다나 뉴저지 총신이 우리 교단신학교이고, 그래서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사항은 임원회에서 결의한 사항을 그대로 시행하면 됩니다. 두 번째 사항은 우리 노회에서 뉴저지 총신에 매 학기에 그러니까 편목 과정을 이수하는 분이 계시건 안 계시건 그 이수하는 분 숫자에 상관없이 한 학기에 우리 노회에서 뉴저지 총신에 500불씩을 지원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래서 임원회에서 의논을 했는데 이것은 재정 지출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노회원들이 과반수가 동의를 해 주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노회장님께서는 이것을 과반을 물으셔서 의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그럼 유림됨으로 받으러 동행하는 의견이 왔습니다. 동해 제중하기로 바랍니다. 가면 예, 아니면 아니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반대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아니요, 손 들라고 해서
예. 예.
예.
이렇게
지금 이거는
예.
만장일치로 통과됐어요.
과반이 그 숫자가 중요한 거니까
예.
예.
숫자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어야 되죠.
예. 예. 이건 노회장님, 지금 그 김준현 목사님 말씀은 어떤 말씀인 거니?
예, 숫자.
이것은 일단 과반수가 찬성을 해야 되니까 손을 들어서 가부를 표시하도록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먼저 저희 노회에서 매 학기마다 뉴저지 총신에 500불씩 지원하는 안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 거수로 찬성 표시를 해주시기
아.
아니, 그 안에 그 말씀 한번 더 해도 되겠습니까?
바랍니다. 예.
아니, 재정이 그렇게 500불을 우리 노회에서 해도 무난하나, 그것이 제일 궁금한 거네. 그게 적자면서도 500불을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이상하잖아요.
지난번에 임원회에서 우리 회계 김한창 장로님과 의논을 했고,
괜찮습니까?
예.
예, 가능하다는 답을 들었습니다.
아, 괜찮다.
이거 아무 때나 편목 과정만
예, 편목 과정만.
예, 예,
예.
다른 목사 하시던 분이 오셨을 때, 다른 노회 출신 목사님 오셨을 때 1년 공부시키는 건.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우리가 편목 과정을 하시는 분이 어떤 때는 뭐 두 분, 세 분 계실 때 있고 어떤 때는 안 계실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숫자에 관계없이 우리가 노회가 우리 노회에 속한 신학교를 지원한다는 그런 차원까지 포함해서 매 학기에 500불씩을 지원하는 그런 안입니다.
예, 예.
자, 찬성하신 분 손들어서 보시죠. 예, 모두 찬성하셨습니다.
예, 모두 하셨습니다.
전원 찬성하셨으므로 반대하시는 분 여쭙지 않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 작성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른 안건 없으니까 우리 폐회하기를 동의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한참 안 나오는.
네, 대통령입니다. 네.